응. 슈팅스타 했던 거.
아, 봤지, 나 봤지.
네. 그거 드론 캠 찍는 거 진짜 개쩔던데.
그건 전문가들이 하는 거 아니야?
네, 진짜 전문가 진짜 미쳤던데. 날라다니면서 막 사이로 막 찍던데.
그니까.
감독님 담궈 빨리.
Nice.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오, 저거 있다.
잡았어.
까비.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오! 오케이.
아니, 그
야야야야. 그렇지.
오, 나이스.
온다, 온다.
됐다.
밀어, 밀어, 밀어. 태클, 태클, 태클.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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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태클을 해, 태클.
혜민아, 같이 뺏어야 돼.
오, 좋다. 아. 아.
형이 앞으로 당겨 조금. 그렇지. 나이스.
야, 지메시, 지메시.
오가. Good pass 다시.
와, 흥민이까지. 수현아 뛰어야지.
다행이다.
야, 한참 늦게 뛰는데. 그러니까.
나이스. 아.
잡고 잡아놓고. 오케이.
아, 여기 슬슬 춥네. 너 개추울 것 같은데?
발 개시려. 지금 발 아예 얼었어. 동상 걸릴 것 같아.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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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대.
현재 너 인유 팀이지?
네.
인유 응원하지? 인천 유나이티드.
한 번씩 보러 가면 재밌어가지고 가는 정도?
어? 여기 김포 FC도 하던데 이번에?
네.
부천 FC랑? 다음에 꼭?
김포랑 부천?
어.
아니 솔터인가?
어, 솔터.
김포도 지난 시즌에 잘했었는데 승강 갈 뻔하다가
시즌 2위 하지 않았어? 3인가?
네, 승강 바로 갈 뻔하다가.
야. 이 흐름을 못 잡겠네 이거. 와, 야!
뭐야 이거.
야, 씨. 경민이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뭔가 풋살할 때 아이가 돼.
어. 어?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는 멀쩡한데.
그러니까. 답답하네. 달라 그래, 경민아, 그때. 달라 그래, 달라 그래. 오케이, 경민 거야.
<laughs> 탈출. 경민 탈출.
아, 무서워.
아, 무리 안 해도 돼, 그럴 때.
다시 킵.
진짜
오케이.
나이스. 와.
그렇지. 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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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끝까지 따라가.
오케이.
쉽지 않죠?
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 경민.
예. 8분 지났어요, 8분.
그쪽 말고 그쪽 뒤에 말고 저쪽 뒤에 있어야지. 뒤에 있을 거면. 공 보고 공 봐야지. 왼쪽 뒤로 경민아 빈 공간으로 가야지 왜 수비 뒤로 가.
와우.
경민 출발.
자, 이거 넣어야 돼. 자, 이경민이잖아. 오케이. 그렇지.
<laughs> 길다, 길어. 다시 누워.
나 얼음 그 찍어서 올라가는 그건 줄 알았어. 반대로 가줘야 돼. 어차피 다시 경민이야.
와! 야.
주훈이라서 너네, 주훈이라서.
세레모니.
그런 강습적인 거 보인단 말이야.
화이팅 화이팅!
되면 들어가잖아. 좋다 좋다.
몇 시에 끝내나? 몇 시에? 시간은 모르겠네.
11분이니까 3분 안 끝나요.
20분 한다는 것 같은데?
네?
20분 한다는 것 같은데?
20분 한대요?
어, 58분에 끝내면 되겠다.
6분 남아.
어.
네. 16분?
아 좋다. 그냥 주면 들어가네.
아, 플립이 있네.
잘 열었어.
아.
그렇지. 뒤에, 뒤에. 그렇지. 그렇지. 잡아놓고. 옆에. 좋아. 아직 안 끝났어. 오. 경민 좋았어, 좋았어. 몸 열고. 그렇지. 몸 열고. 뒤로 가고. 내리, 내리, 경민 내리. 몇 분 안 남았어, 이제. 막판. 사이 받아야지. 잡아놓고.
와, 비행기.
그렇지. 왼쪽 주훈이 있다. 나비.
오, 형이 좋았다.
경민. 받아. 반대로, 반대로 가, 경민. 반대로. 반대로.
까비, 까비.
경민 수비한테 멀어져. 어. 경민 뺏어버려. 아예 조심하고. 경민 수비한테 멀어져야지. 어. 몸 열어. 반대로 뛰어. 반대로 뛰어. 반대로. 반대. 그렇지. 끝까지. 오.
와!
Good. 근데 58분 되면 좀 알려주세요.
예. 47분 1분?
시작, 시작.
시작.
뭐가 나가. 나가, 나가.
막공!
오케이. 잡아놓고. 오케이. 오케이. 키퍼! 키퍼! 컨트롤! 던져, 던져. 어, 여기 있잖아. 그래. 어?
가자, 가자.
피구 안 해봤네. Good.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대, 끝났대.
네.